여러분, 지난 두 주간 내드린 숙제 잘 하고 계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숙제가 뭐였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숙제 검사 겸 오늘 또 숙제 하셔야 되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죠? 손 꼭 쥐면서 예수님 하는 거죠. 우리 같이 해볼게요. 예수님, 그리고 앞으로 손 내밀면서 아버지, 네, 하나님 하셔도 되고 아버지 하셔도 됩니다. 예수님, 이렇게 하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그 한 주 보내는 순간에 예수님 하면서 정말 예수님 많이 느끼시고 또 힘을 많이 내게 되었다 하는 말씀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예수님 이름 많이 외치시고 예수님 손 붙잡으시면서 예수님 주시는 힘 가지고 또 이 한 주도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수님 손 붙잡은 여러분의 손, 정말 아름다운 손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복효근 시인이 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손이란 제목의 산문이 하나 있습니다. 좀 길어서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 그 중에 중간중간 생략해가면서 짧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릴 적 등이 가렵다고 하면 어머니는 내 등에 손을 넣어 쓰다듬어 주었다. 긁지 않고 쓰다듬어 주었다. 손바닥은 짚으로 짠 가마니처럼 꺼끌꺼끌하다. 어머니의 손톱은 밭일에, 논일에, 부엌일에, 빨래에, 들일에, 산일에, 우리 일에, 남의 일에, 흙일에, 물일에 달아서 깎지 않아도 끝이 몽그라져 있다. 그 손에 관절염이 박혀서 손가락 마디가 비뚤 삐뚤 어긋나고 부어올라 좀처럼 아프단 말을 안 하던 당신도 그제서야 아프단다. 자식들 몰래 보건소에 다녔단다. 자식들 걱정할까봐. 뒤늦게 자식들이 한약 몇 재 해드렸다. 약을 몇 재 드시고 나았단다. 다 나았다는 그 손이 아직도 부어있는데도 하나도 안 아프단다. 다 나았단다. 갈수록 어머니는 주름투성이가 된다. 번데기가 되어가나 보다. 커만 보이던 어머니는 내 큰딸보다 작다. 언제 더 작아져 고치집 속으로 들어가 버릴지 모른다. 그러면 어머니는 정말 나비가 되어 날아가 버릴지도 모른다. 아이들 학교 숙제라고 둘러댔다. 어머니 그 손을 10분간만 빌리자고 했다. 곰발바닥 같은 그 손에 오일을 바르고 석회를 반죽하여 비뚤 빼뚤 손가락 마디가 그대로 찍힌 주름투성이 어머니의 손 모양이 완성되었다. 어머니는 벌짓을 다한다고 궁시렁대신다. 내가 나비가 되어 날아갈 때까지 나는 관절염으로 뒤틀어진 어머니의 손을 가장 아름다운 손으로 기억할 것이다. 아직도 나에게는 먼 길이 남아있다. 당신이 내 곁에 없을 먼 훗날 나의 길이 힘들 때, 죄짓고 싶을 때 나는 이 손을 볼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손을.
저도 아무래도 어머니 손 한번 10분 빌려다가 이 석고 한번 만들어 봐야 될까 싶습니다. 어머니의 손, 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손이죠. 그 어머니의 손만큼이나 아름다운 손이 또 있습니다. 영화계에서 은퇴하고 나서 아프리카에 가서 봉사를 했던 오드리 헵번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나이가 들수록 당신은 손이 두 개가 있음을 알게 될 겁니다. 한 손은 당신 자신을 돕는 손이고 다른 한 손은 다른 사람을 돕는 손입니다. 그 손이 참 아름다운 손이죠. 저는 이 말을 좀 바꿔서 한번 말해보고 싶습니다. 믿음의 나이가 들수록 당신은 손이 두 개가 있음을 알게 될 겁니다. 한 손은 예수님 손을 잡기 위한 손이고 다른 한 손은 내 믿음의 형제자매의 손을 잡기 위한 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부르며 예수님 손 붙잡는 숙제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예수님 손 붙잡으면 한 손은 남잖아요. 두 손이 있으니까 이 한 손에 한번 이 한 손으로 또 숙제를 하나 더 추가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한 손엔 예수님 손, 다른 한 손에는 내 믿음의 형제자매의 손을 붙잡아 주는 거죠. 악수하는 거 그런 거 말고요. 정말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손을 지그시 잡아주는 것. 이 한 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지금 숙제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 혹시 손을 잡으실 수 있다면 한번 지그시 옆 사람 손을 잡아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혹시 잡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시면 여러분 두 손 있으니까 한 손은 남의 손이라 생각하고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 잡으시면서 지그시 잡으시면서 이렇게 옆 사람에게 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참 아름다워요. 옆에 계신 그분들이 참 아름다운 줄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 손 잡으실 수 있으면 잡아주시고 또 안 되면 여러분 손 잡고 찬송가 478장 1절 두 소절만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면서 옆 사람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한번 느껴보면 좋겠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함께 두 소절만 찬양해 볼게요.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옥보다 더 고운 백합화. 손 맞잡은 그분에게 한번 더 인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백합화보다 더 아름다워요. 그렇게 손잡으신 옆분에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세계가 담겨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손을 잡으신 여러분의 손에도 주님의 아름다운 세계가 가득 담겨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은 아름답구나 감탄에 감탄을 합니다. 무엇으로 감탄을 하나? 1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1절 같이 읽어볼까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예전에 영국 더 타임즈에서요, 사우디아라비아의 부유한 한 가정에서 일어났던 소송 사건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 집안의 아들이었던 아메드라는 사람이 아버지가 죽고 나서 자신에게 돌아오는 유산을 상속받고 그걸 가지고 미국으로 또 프랑스로 가서 삽니다. 거기서 성전환 수술을 하고 몰래, 그리고 여자로 사는 거예요. 가족들 몰래. 몇 년이 지나고 어머니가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 오랜만에 사우디로 돌아옵니다. 오랜만에 만난 형제들에게 어떻게 이 말을 전해야 될까, 이 비밀을 털어놓아야 될까 걱정하면서 조심스럽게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니, 그랬더니 반응이 너무너무 걱정됐는데 정반대로 이 다른 형제들이 아이고 잘했다, 너무 잘했다 막 칭찬하면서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왜 그랬을까요? 이 나라에서는요, 딸이 아들이 받는 상속의 절반만 받는데요. 그래서 이 남은 형제, 다른 형제들이 너 이제 그 상속 받을 거 절반 우리 줘야 돼. 그것 때문에 서로 싸우게 됐고 소송까지 간 거죠. 유산이 적어도요, 형제 관계가 사실 쉽지는 않지만 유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형제 관계가 그만큼 또 많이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유산 때문만도 아닙니다. 다툼의 경중에는 차이가 있겠지만 형제자매 간에 다툼이 없는 가정은 아마 없을 겁니다.
오늘 시편을 쓴 다윗은 어땠을까요? 다윗은 막내로 태어났어요. 귀여움 받는 막내가 아니라 서름 받는 막내였습니다. 딸 부잣집의 막내가 아니고 아들 부잣집의 막내였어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태어나고도 밥그릇 하나 축내는 그런 아들로 천대를 받은 거죠. 형님들 다 집에 있을 때도 이 막내 그 조그만한 아이를 저 멀리 들판에 보내서 목동일을 하도록 그렇게 했던 서름받는 막내였습니다. 그런 다윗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은혜를 주셔서 왕을 삼아 주셨죠. 왕이 되고 났을 때 어땠을까요? 야, 이젠 단란한 가정을 꾸릴 수 있겠다 싶었겠죠. 근데 안 그랬어요. 다윗의 아들들 어땠습니까? 첫째 아들은 이복 여동생을 겁탈하기에 이르렀고, 이것에 분개한 작은 아들이 첫째 아들 형을 죽였죠. 그리고 나중에는 그 작은 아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에게까지 반기를 들고서 쿠데타를 일으켰고 결국은 살해당하고 맙니다. 다윗의 말년에는 넷째 아들이 반역을 꾀하다가 들키게 됩니다. 자녀는 참 많았는데 콩가루도 이런 콩가루가 없는 거죠. 혹시 여러분 중에 나 정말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믿음대로 내 자녀들 열심히 키우려고 노력했는데 우리 집안은 왜 이렇게 콩가루일까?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 다윗을 묵상해 보시면 아, 내가 다윗이구나, 이런 마음이 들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시편은 이런 갈급함에서 흘러나온 노래입니다. 이런 콩가루 집안이라고 해서 연을 끊고 살 수 있겠습니까? 자식들은 형제자매는 그럴 수 있을지 몰라도 부모는 그게 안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한 자녀들이고 예수님의 한 피 받은 한 가족, 한 형제 자매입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도요, 세상의 형제 자매와 똑같아요. 다툼도 있고 갈등도 많아요. 때로는 정말 연을 끊고 싶은 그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안 그러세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하나님이기도 하고 내 하나님이기도 하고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 아버지시죠. 그러니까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가족관계를 영원토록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요, 내가 이 믿음의 공동체, 이 교회의 일원이 될 것인가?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던져야 될 질문은 이런 겁니다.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미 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으니 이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게 우리의 질문이 되어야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에 두 가지로 나옵니다. 첫째는 기름같이 살라. 둘째는 이슬같이 살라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기름같이 살라고 합니다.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아멘. 아론을 제사장으로 세울 때요, 그의 머리에 올리브 기름을 부었어요. 그 기름이 쭉 많이 부어지면 머리를 타고 수염을 타고 흘러서 옷깃을 촉촉히 적시게 됩니다. 이 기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어요. 이 임재는 제사장을 거룩하게 했습니다. 이 거룩함으로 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속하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과 백성의 죄로 말미암아 깨어졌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주고 하나님과 성도의 교제를 다시 일으켜 준 것이죠. 교회 시대에는 올리브가 아니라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기름이 되어 주셔서 우리 머리에 부어 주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머리에 기름 부어 주시니 우리는 제사장이 된 것이에요. 제사장인 우리가 하는 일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끊고, 막힌 죄를 끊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성도와 성도 사이에 깨어졌던 교제를 다시 회복시켜 주는 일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형제자매 사이에서 기름같이 사는 삶입니다. 내 옆 사람이 영적으로 주저앉아 있습니까? 그러면 내 손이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손이 되어서 그 사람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는 것이죠. 내 옆 사람이 질병이나 고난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내 손이 기도의 손 되어서 지쳐있는 그의 손 잡아 함께 기도하는 중보기도의 손이 되어주는 겁니다. 내 옆 사람이 죄악에 빠져 있습니까? 그러면 내 손에 성경 말씀이 들려져서 말씀으로 권면함으로 그를 죄의 수렁에서 건져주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살면요, 나도 힘들 때 어려울 때가 오잖아요. 그러면 기름 같은 내 옆 사람이 나에게 성령의 기름이 발려진 손을 나에게 내어주어 나도 수렁에서 건짐받는 역사 있을 줄 믿습니다. 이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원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의 기름 같은 손 가진 아름다운 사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슬같이 살라는 것이죠. 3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해발 2700m를 자랑하는 헐몬산, 헤르몬산 위에는 새벽마다 이슬이 내립니다. 아주 많이 내립니다. 이 이슬은 흘러 흘러 메마른 가나안 땅, 사막과 건조한 그 땅, 그 땅에 흘러 흘러 요단강이 되고 그 땅을 적셔서 한낮의 열기에 말라비틀어진 식물들을 다시 살게 하는 희망이 됩니다. 이슬은요, 새벽에 오죠. 그래서 깨어있는 낮에는 이슬이 오는지 안 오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잠자느라 의식하지 못하는 새벽, 이슬은 반드시 내려요. 그것도 흠뻑 내립니다. 하나님 은혜의 이슬도 반드시 내립니다. 매 주일 또 매 새벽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과 예배와 찬양 가운데 메마른 심령을 흠뻑 적시는 하늘의 이슬이 내리는 줄 믿습니다. 예수 동행 말씀 동행하시는 여러분의 일상에서 우리가 예수님 부르며 잠자리에 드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은혜의 이슬은 반드시 내리는 줄 믿습니다. 이 이슬은 한낮에 세상 열기에 말라 비틀어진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를 다시 살게 하는 능력, 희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이슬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지 <clears throat> 우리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의식하지 못할 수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사실은 하늘의 이슬은 반드시 내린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새벽마다 하나님이 누구를 혹은 무엇을 그분의 이슬로 오늘은 희망의 통로로 사용하실까? 하나님께서 아마 고민하실 거라는 거예요. 부디 바라기는 내일 새벽에 하나님 그런 고민하실 때 여러분 보시면서 그래, 오늘은 너를 내 하늘의 이슬, 은혜의 이슬로 사용해야겠다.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말라 비틀어진 내 믿음의 형제자매의 희망이 되어주고, 우리가 우리 교회와 이 나라의 하나님의 희망이 되어주는 이슬 같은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이슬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 매일 매순간 예수 동행, 말씀 동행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교회 현실 어떤가요? 우리 또 서로서로가 치유하는 기름이 되기보다는 찌르는 칼이 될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하늘의 이슬이 되기보다는 절망의 독약이 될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원함은 있는데 실천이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름 같고 이슬 같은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했던 방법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지 못한 도마는 예수님 부활 소식 듣고도 믿지 못하고 의심하죠. 그런 도마를 만나신 예수님 말씀합니다. 네 손가락을 내 손, 못자국 난 이 손 보고서 만져보라 하시죠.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 손 보고 만져보는 거예요. 2010년에 미국 콜로라도 병원에서 간 이식 수술이 있었어요. 환자는 두 자녀를 두었던 38세의 남성 채드 아놀드였고요. 또 기증자는 막내가 한 살 아주 어린 막내를 둔, 새 아이를 둔 아버지 34세의 남성 라이언 아놀드였습니다. 이름이 비슷하죠? 성이 같아요. 아놀드. 형제입니다. 믿음 좋은 형제였어요. 형은 기독교 구호 기관인 이 컴패션에서 일을 하다가 어느 날 원인을 알 수 없는 간경화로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됩니다. 위독한 상태까지 가게 돼요. 그때 동생이 검사를 받아보니까 형과 간이 일치한다, 이식할 수 있다 판정이 나왔고 즉시 동생이 간 이식을 해주기로 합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어요. 그런데 이틀이 지나고 동생이, 기증을 해주었던 동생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게 됩니다. 너무 안타까운 건 이식받은 형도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이식받은 그 간, 그 자리가 이게 거부 반응이 너무 심하게 나오면서 다시 투병을 시작해야만 했습니다.
예전에 미국 방송사에서 나온 이 뉴스를 보면서 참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이후로 살아남은 형이 어떻게 됐는지는 사실 그 이후로 기사를 찾아봐도 없어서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방송사에서 나왔던 인터뷰 그 영상이 지금도 기억이 나요. 투병 중이던 다시 투병을 시작한 그 형이 인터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매일 왜 내가 아니고 동생을 데려가셨냐고 울부짖으며 기도합니다. 그러면서요, 수술받은 이 흉터 자국, 이 흔적이 크게 남은 자신의 배를 이 카메라에 보여주면서 말을 이렇게 이어갑니다. 그래도 힘들 때마다 이 상처를 보며 힘을 얻습니다. 동생이 남겨준 생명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겁니다. 그리고 동생이 살아간 삶인 신앙과 가족과 우정을 지키기 위해 저도 열심히 살아갈 겁니다. 우리에게도 열심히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 흔적, 상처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의 흔적. 죄악으로 딱딱해진 간으로 죽어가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의로우신 간을 예수님은 떼어다 우리 간으로 이식해 주셨어요. 우리 죄악된 심장, 더러운 폐, 더 더러운 장기들 모두 다 예수님의 의로운 심장과 폐와 장기로 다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은 영혼이었는데 예수님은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다시 살게 하셨어요. 우리를 예수님의 한 피 받은 한 형제 자매로 삼아 주셨습니다. 영생의 소망을 주셨어요. 그러기에 우리가 보고 만져야 할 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손은 바로 십자가 못의 흔적이 남아있는 예수님의 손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손에도 예수님의 흔적이 남아있길, 새겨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작심 3일짜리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서로서로 상처 주고 여전히 서로서로 상처를 받고 살아가게 될 거예요. 아름다운 연합 자꾸만 깨는 사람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 손 꼭 붙잡는 일. 그 손에 난 십자가 흔적을 만져보는 일. 그러면 내 손에 난, 그 손에 난 십자가 흔적이 나의 두 손을 기름같이 또 이슬같이 빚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한 손은 예수님 손 꼭 붙잡고 다른 한 손은 믿음의 형제자매 손 꼭 붙잡고 함께 붙잡은 이 손이 예수의 흔적이 새겨진 손이 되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손 가지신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님의 손 우리가 바라보며 그 손에 난 못자국 우리가 만지며 우리도 우리의 두 손, 성령의 기름 부은 손, 하늘의 이슬이 되는 손 가지고 예수님 손 붙잡고 내 믿음의 형제자매 손 붙잡으며 함께 예수 동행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